장성철 소장이 망연자실했다는 윤석열에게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망연자실하고 있고 출석 의지 자체가 없다고 밝혔다는 겁니다. 구속된 피의자가 출석 의지가 없으면 안 해도 되는 건가요?
글쎄 말이에요. 모든 이제 피의자가 이럴 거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윤석열 전 대통령 몰랐냐라고 묻고 싶어요. 서정욱 변호사 얘기하면 구속이 안 될 줄 알았다. 그리고 본인은 계속 무죄라고 생각하고 내란 재판에서도 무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본인도 그렇게 믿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망상이죠. 많은 여러 가지 정황적인 증거들과 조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망연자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내가 당초에 기대를 했지만 기대 못 미쳐가지고 넋이 나간 거잖아요. 이건 정말 저는 변호인 접견을 제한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음.
거기 변호인 접견 막 뭐 하루 네 차례씩 해가지고 거의 뭐 일과 시간 내내 그 에어컨 나오는 변호인 접견실에서 변호인들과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날 더운 것도 잊어버릴 수 있고 여러 가지 얘기를 토로할 수가 있는데 이게 좀 너무 과한 의전 아닌가, 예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